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버 놀던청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애드포스트 수익 구조입니다. 블로그를 하시는 분이라면 많이 궁금해하고 아실만한 주제인데요. 애드포스트 가입 기준과 직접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미디어 등록 기준, 그리고 인플루언서 시스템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애드포스트 가입 조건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기준에 대해서 오해하고 계시는데요. 블로그 개설 구십 일 이상, 포스팅 개수 오십 개 이상, 평균 방문자 수 백 명 이상이라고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기준은 모두 카더라입니다. 네이버 공식 블로그에 나와 있는 기준을 이야기하면 애드포스트 가입 조건은 만 십구 세 이상의 성인이면 가입이 된다고 합니다. 애드포스트 가입 후 실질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미디어 등록 시 전달 방문자와 page view를 부족으로 검수를 보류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앞서 이야기했던 구십 일, 오십 개, 백 명의 기준은 이렇게 하면 잘 될 것 같다라는 카더라니 믿지 않는 것이 맞겠죠. 이렇게 미디어 등록까지 마쳤다면 인플루언서 시스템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인플루언서 시스템의 경우 네이버가 정해놓은 삼십일 개의 주제보다 적은 열두 가지 전문 창작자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인플루언서를 선정하는 기준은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는데요. 그래도 도전해야 하는 이유라면 프리미엄 광고를 달 수 있기 때문이죠. 네이버가 정해놓은 순위권에 들어오면 모든 블로그 글에 프리미엄 광고가 달리고 애드포스트 수익이 현재에 비해 두 배 정도가 뛰게 됩니다. 그런데 아무나 순위권에 들어올 수 없겠죠. 팬수, 조회수를 기준으로 순위를 정하게 되어 있으니 아무래도 늦게 진입하시는 분들은 벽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인플루언서에 신경 써야 하는 이유는 네이버가 인플루언서 시스템을 굉장히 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키워드 챌린지 일, 이, 삼 위의 기준이 예전과 달리 조회수가 아니라 최신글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네이버가 말한 대로 피씨도 모바일처럼 변경되어 인플루언서 시스템이 상위 노출을 먹게 된다면 모두가 여기에 올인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다시 말해 블로그를 운영하시거나 운영 계획에 있는 분이라면 무조건 참여해야 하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강사가 애드포스트에 대해서 위험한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수익이 많이 나는 병원, 변호사, 세무사와 같은 키워드를 써야 된다고 하면서 말이죠. 광고료가 높은 것은 맞지만 블로그에 이런 글을 잘못 게재했을 경우 상대 경쟁업체에 신고를 당하는 것은 기본으로 저품질에 갈 위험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이유는 모두 자격증을 가진 전문가가 써야 되는 글이라는 건데요. 그래서 건강보조식품의 경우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식으로 돌려서 이야기하는 이유입니다. 이래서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지 않거나 방문자가 적은 강사 또는 협찬 의뢰를 많이 받지 않은 강사의 말은 믿고 걸으셔야 합니다. 유튜브를 통해 카더라를 이야기하는 사람들 말도 걸러야 되겠죠. 부디 제대로 된 강사를 만나 제대로 된 강의를 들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실제 파워블로그가 준비 중인 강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일 회 블로그 초급 강의로 블레이그라운드 카페에 접속하여 삼월 십일까지 접수하면 일정 조건에 충족하는 블로그에 한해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를 포함한 여섯 명의 파워블로그가 강의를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